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 혹시 알프레도 노벨 혹시 잘 아시죠? 예, 알프레도 노벨이 이제 스웨덴의 화학자인데요. 그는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사람이죠. 강력한 그 폭발물을 만듦으로 인해서 큰 돈을 번 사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가 유명해지고 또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간 후에 어느 날 그의 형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 죽음을 당하고 나서 신문 기사가 났는데 그 신문 기사를 보고 알프레도 노벨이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그 기사는 충격적으로 알프레도 노벨이 죽었다고 실수로 잘못 낸 거죠. 그 평가, 그 신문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그 평가에는 이렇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노벨을 전례 없는 대량 학살 무기를 만든 사람으로 평가하고 있었죠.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자각이 된 것이죠. 아, 내가 엄청나게 나쁜 일을 했구나. 그리고 세상은 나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구나. 실제로 내가 죽은 것은 아니지만 나의 죽음에 대해서 세상은 이렇게 평가하구나.
엄청난 대량 학살을 만든 사람, 그렇게 기억되어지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때부터 이 사람이 자기의 전 재산을 들여서 인류 복지를 위해서 상을 제정하게 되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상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노벨상입니다. 이 알프레도 노벨은 자신의 미래를 정말 잠시 갔다 온 거죠. 내가 죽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세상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에 대해서 잠시라도 경험한 게 된 거죠. 미래를 잠시 엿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알프레드 노벨처럼 죽임을 당해본 경험은 없지만, 잠시라도 그런 경험은 없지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 경청하시고 깨닫고 알게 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마가복음에 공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난 후에 성전에 들어가시죠. 그리고 성전 정화 작업을 하십니다. 성전에 있는 모든 하나님 앞에서 불경한 것들을 둘러 엎으시고 엄청난 분노를 행하시죠. 그리고 또 어떤 일들을 하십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또 그곳에 있는 백성들에게 마지막 죽기 전에 가르침을 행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성전에서 그렇게 가르침을 행하실 때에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은 아, 이 예수를 죽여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짜게 되죠. 예수님이 성전에서 나와서 이제 그 성전을 제자들과 함께 바라보시면서 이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내가 다시 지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의아했습니다. 감람산 위에 올라갔을 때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이 그곳에 앉으셔서 제자들이 가까이 다가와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아까 하신 그 말씀이 무슨 일입니까? 그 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아십니까? 미혹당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저기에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이 일어날 것인데 미혹되지 말아라. 절대로 미혹되지 말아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여전하죠. 오늘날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재림한 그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스스로 자신을 예수라고 밝히고 있는 그런 이단 교주들도 여전히 지금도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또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환난이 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이 임할 것이다. 그때에는 산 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도망가라. 집에 뭘 가지러 옥상에 있는 사람들 집에 옷 가지러 들어가지 말아라. 밭에 있는 사람도 겉옷을 가지러 뒤돌아서지 말아라. 임산부와 젖먹이를 키우는 자들은 화가 있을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환난의 때가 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은요, 그렇게 예수님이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어떤 한 부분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명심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떤 것을 유념하고 지켜가고 우리가 어떤 삶의 태도로 이 마지막 때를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세 가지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32절, 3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그 32절, 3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무화과 나무의 잎을 보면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그 잎사귀가 나오게 되면 아하, 여름이 왔구나라는 것을 안다. 이건 자연의 이치죠. 이 자연의 이치를 보면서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는 것처럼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인자가 가까이 올 줄에 대해서 너희가 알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은 분명히 그 때에 대해서 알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징조 말고 그 때가 언제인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심판을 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때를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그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고 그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때에 대해서는 천사도 모르고 아들인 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수님은 이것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것은 깨닫고 분별하라입니다.
나뭇잎 가지를 내고 그 잎이 연하여지면 여름이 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이 참 급변하고 있죠. 이 세상의 급변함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도, 예배를 드릴 때에도, 오늘 찬양할 때에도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우리가 간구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것도 하나님은 많은 자연 현상들을 통하여서, 그리고 오늘의 날씨를 통하여서, 눈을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화가 임하겠죠. 깨닫는 것은요, 각자의 몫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눈다 할지라도 여러분 각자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여러분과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다고 해도 내가 그것을 깨닫고 내 것으로 취하지 않으면 그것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영적 깨달음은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영적 깨달음은 우리의 삶의 지표선, 안내 표지판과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아주 작은 것 하나에도 아버지의 뜻을 거기에 심어두셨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그것을 눈치채고 그 말씀을 쫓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우리의 수준에 맞게끔 어렵게 수수께끼 내듯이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인격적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알아챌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비밀을 감추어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비밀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두셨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비밀들을 알려주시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깨닫지 못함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7절 39절 말씀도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7절에서 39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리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네, 예수님이 노아의 홍수 때의 그때를 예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설명하고 계시죠.
노아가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방주, 예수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짓고 있죠. 상중하로 지어내죠. 그런데 사람들은요, 노아가 어리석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들을 노아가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노아는 그 가족들과 함께 열심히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방주를 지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성경학자들은 노아가 120년 동안이나 이 배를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 노아의 방주를 짓고 있죠. 그 동안에 그 배를 짓고 있는 그 사람들의 주변, 그 배를 짓고 있는 노아의 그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노아가 배를 짓고 있는 모습 보았습니다. 그들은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들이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았습니다. 그들이 먹고 싶은 것 다 먹으면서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면서 그들이 하고 싶은 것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방주가 지어져 가고 있는 그때에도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덮치고 멸하기까지 그들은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영적 깨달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깨닫게 하셨습니까? 새벽부터 시작해서 오늘 저녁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경험하게 하셨는지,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십니까? 질문하시면서 들으시면서 깨달아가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취해야 할 태도 두 번째는요, 바로 깨어있으라입니다. 우리 40절에서 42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에 보면요, 두 사람이 나옵니다. 밭에서 일하는 두 사람, 맷돌질을 하는 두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각각 따로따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밭에서 일하고 있는 두 사람, 맷돌질을 하고 있는 두 여인. 어떤 것을 말하고 있냐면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는 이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같은 조건에 있죠. 밭에서 일하고 있죠. 맷돌질을 하고 있죠. 그런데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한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버려둠을 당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밭에 가서 밭에서 일을 하는 것, 맷돌질을 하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그들이 삶을 아주 충실하게 그들의 삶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지만 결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 왜? 똑같은 상황, 밭에서 일하고 똑같은 상황, 맷돌질 같이 하고 있는데 왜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는 것일까요? 42절 말씀 그 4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같은 조건에 있지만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한 사람은 올리워지는 것, 데려감을 당하는 것. 거기에 중요한 관건은 뭐냐면 어느 한 사람은 깨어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조건에 있지만, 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어느 한 사람은 깨어 있고 어느 한 사람은 깨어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깨어 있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때에 아둔한 사람으로, 둔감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영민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중국 간 지 이제 4개월도 채 되지 않았을 때예요. 그때는 이제 언어를 배우고 있는 상황이었고 열심히 언어를 배우고 있는데 이제 오전에는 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오후에는 와서 숙제를 하루 종일 합니다. 숙제를 엄청 많이 내주기 때문에. 그런데 그날따라 굉장히 졸립니다. 제가 원래 낮잠을 잘 자지 않는 사람이에요. 밤에 잘 자려고. 그래서 낮잠을 잘 안 자는데 그날따라 졸음이 무척 쏟아져서 어쩔 수 없이 30분만 자고 내가 일어나야겠다 하고 잠시 눈을 붙였습니다. 잠을 자는 중에 뭔가 이상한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그런데 이 소리는 평소에 중국에서 많이 나는 소리였으니까 무시하고 너무 이제 일어날 기력도 없었고 그래서 잠을 더 잤죠. 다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고 있는 중에 뭔가 쎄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눈을 살포시 떴더니 제 눈앞에 웬 남자가 서 있는 것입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 남자가 저를 등지고 이렇게 서 있는데 한 손에는 제 가방을 들고 있었고 또 한 손에는 제 머리맡에 둔 핸드폰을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쎄했던 이유는 그 사람이 저의 얼굴을 쳐다보면서 제 머리맡에 있는 핸드폰을 가져갔기 때문에 제가 그 느낌이 쎄했던 것이죠. 그래서 눈을 떴을 때에 머리로는 침착해야 돼 라고 생각했지만 제 본능은 그렇지 않죠. 있는 힘껏, 정말 있는 힘껏 단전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그 소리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그 사람은 그냥 좀도둑에 불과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리를 지르자마자 제 가방과 제 핸드폰을 들고 뛰쳐나갔습니다. 문으로 나가면 되는데 자기가 들어온 그 구멍으로 다시 기어나갔습니다. 자기도 당황했던 거죠. 근데 제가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제가 한 가지 깨달았던 건 뭐냐면, 내가 분명히 잠결의 소리를 들었는데, 그 뭔가 깨지는 듯한 소리를 들었는데 내가 그때 정신 바짝 차리고 나와서 그 소리가 뭔지에 대해서 알려고 했다면 그 도둑은 우리 집에 들어오지 않았을 텐데, 내가 그 잠시의 그 소리에 정신 바짝 차리고 반응을 했더라면 나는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엄청난 그 자책이 저한테 밀려왔습니다. 제가 그날로 그 집을 나왔고 집주인이 너무 미안해하면서 집 계약도 이렇게 파기해주고 또 경찰이 저희 집에 30명이 나왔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생전 처음 그런 일도 경험해봤을 뿐더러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제가 트라우마가 생겨서 작은 소리에도 경기하듯이 놀라서 아주 오랫동안 좀 힘들었었던 경험들이 있죠. 그러나 이 경험은 저한테 엄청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작은 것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알아야 한다. 여기는 선교지다. 한국이 아니다. 여기는 선교지다. 그러면 나는 그 작은 소리에도 정신 차리고 반응했었어야 된다. 그것이 오늘날 제가 되돌아보면서 깨달은 부분이죠. 깨어있다라는 것은요, 1차원적으로 단순히 잠에서 깨어있는 그 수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고 주의하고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깨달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5장 5절 6절 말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이 세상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치열한 전투 속에 있습니다. 전쟁터가 지금 치러지고 있는 것이죠. 사단은 한 명의 영혼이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켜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치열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쟁, 사단만 하는 것 아닙니다. 구원받은 우리도 그 전투 안에 이미 참전한 군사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우리가 치열하게 이 시대를 살아내고 싸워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야지 싸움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은 43절, 44절 말씀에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네, 도둑이 언제 들어올지를 안다면 그 시간에 자고 있을 멍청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제가 멍청했던 거겠죠. 만약에 그거 알면서도 그렇게 자고 있었으면. 그러나 관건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느 때든지 항상 전시 상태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요, 그 때가 언제 올지, 인자가 언제 오실지에 대해서 아버지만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서 보면 어려서부터 일찍 결혼합니다. 유대인들은 일찍 정혼을 합니다. 그래서 12살, 13살쯤 되면은 이미 정혼을 합니다. 양가 가정에서, 집에서 이미 정혼을 하고, 하지만 결혼의 날짜는 바로 정해지지가 않아요. 우리도 약혼식을 하면 뭐 언제 날을 잡겠다라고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죠. 근데 이때 당시에는 나를 그 정혼은 하지만 얘랑 얘랑 결혼합시다 이렇게 정혼은 하지만 그때 결혼할 때가 언제인지에서는 신랑의 아버지만 안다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 이 아들이 이 한 가장의 가장으로서, 이 집의 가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성숙하냐, 그만큼 이 아이를 이제 내보내도 될 것인가에 대한 그 판단을 누가 하냐면 그 아버지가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보면은 아들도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 그때 문화의 맥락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25장 연결되어지는 25장 말씀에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 어리석은 다섯 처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처녀들이 누구를 기다립니까? 신랑을 기다리죠. 근데 신랑이 오는 때는 누가 안다고요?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 같은 맥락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아버지만 그 때가 언젠지를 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부는 내 남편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항상 기다려야 한다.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여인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 교훈을 오늘 말씀 안에서 이 준비하라라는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슬기로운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하는, 깨어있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정말 너무나 어려운 코로나 상황이죠. 2년, 이제 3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처음에 코로나가 되었었을 때 저는 이제 아동부를 섬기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코로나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아이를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희도 그때는 짧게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면서 이 원래 현장 예배할 때는 잘 나오던 아이들이 장기 결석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3년째 접어들면서 해를 바뀌면서 몇몇 부모님들이 더 이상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우리 아이를 온라인으로라도 예배에 참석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올해부터 다시 예배를 시작하시는 부모님도 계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여전히 장기 결석자들은 있습니다. 제가 이 상황들을 쭉 지켜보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뭐냐면, 만약에 내일 당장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맞이할 수 있을까요? 코로나 상황이 좀 괜찮아지면 그때 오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말할 수 없겠죠. 주님의 임함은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준비할 것입니까? 코로나 상황이 좀 좋아지면 그때 예배 오고, 코로나 상황이 좀 좋아지면 그때 말씀 읽고, 코로나 상황 좋아지면 그때 교회 오고, 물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계시는 그 노력 알지만 우리 안에 좀 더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준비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의 오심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요, 전 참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저희 부모님이요, 한 번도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일요일에 저희는 학교를 갔어야 됐어요. 일요일에도. 그런데 전 당당하게 매년 학년 초면 되면 선생님 찾아가서, 선생님, 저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9시부터 11시까지 전 교회에 있어야 됩니다. 저 그 이후에 학교 오겠습니다. 당당하게 항상 매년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은 이제 선생님이 너가 대학 가나 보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했죠. 예, 당당하게 대학도 갔죠. 예.
저는 부모님께 감사한 건 뭐냐면 어려서부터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갑니다. 중고등학교 지나서 대학 가서 어떻게 해보겠다? 절대로 안 됩니다. 어려서부터 훈련해야 되고 어려서부터 준비시켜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는 몫은 부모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어져 가는 이 시대에 준비되어져 가는 다음 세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